3세 유아는 놀이 특징이 대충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세 유아 보겠습니다. 아까 그 게임 같은 게 이제 슬슬 3세 유아는 놀이 특징이 대충 이렇습니다. 핵심적인 거는 요거고요. 혼자 놀이가 많고 성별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바로 그 위에 줄에 주의 집중이 짧아요. 그러다 보니까 위로 올라갑니다. 놀이는 단순해지고 계속 반복하는 형태로 나옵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요 세 가지가. 그래서 조작적인 놀잇감으로 많이 가지고 놉니다. 요걸 가지고 상징을 이제 표현하기도 하죠. 대표적인 놀잇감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세 유아 보겠습니다. 4세 유아는 아까 그 사회놀이를 구분할 때 혼자놀이, 병행놀이, 연합놀이, 협동놀이 이랬잖아요. 사회놀이가 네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가 단독, 요거는 혼자놀이라고도 해요. 그 다음에 병행, 그 다음에 연합, 그 다음 또 하나가 협동놀이, 그죠? 협동놀이. 자, 요거까지가, 요거 두 개는 집단놀이에요. 요거는 개별놀이라고 봐야 됩니다. 요거 두 개는 개별놀이라고 봐요. 이제 혼자서 노는 거죠. 여기는 여기 탐색적 모험적 놀이, 연합놀이, 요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래들 사고의 교류가 벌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요거요. 그 다음에 요거. 요 조작하는 놀이는 두 사람이 판게임을 하면서 판을 통해 가지고 규칙을 지켜가면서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놀이 지속 시간이 늘어나게 되고, 그걸 가지고 집단 의식, 흔히 말하는 companionship, 동료애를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아는 동적으로 활발한 놀이를 많이 하고 여아는 뭐 이런 정적 놀이를 많이 하는 그런 형태로 조금씩 나뉘기 시작합니다. 그 5세 유아는 이제 아까 그 게임 같은 게 이제 슬슬 요게 이제 점점 많이 확 나타나는 건 아닌데 점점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복잡하고 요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3세, 4세, 5세를 구분하는 거는 사실 이래요. 혼자놀이와 병행놀이가 많다라는 건 3세. 그 다음에 4세는 연합놀이가 좀 많다. 요거는 4세. 5세는 그러면 협동놀이가 많다라는 건데, 요 협동의 개념이 규칙이라는 개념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여러분들께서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